아, 진짜 하는데 화가 나가지고 씨. 그냥 하지 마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장사.
업종 관계없이 폐업 위기에 있는 사장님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무료 솔루션을 신청해주세요.
근데 얘는 다 뜨셨어요?
네, 다 했습니다.
근데 얘는 쓰다가 많이 상하지 않으세요?
이거요?
네.
이거는 이제 따로 이렇게 하고 물 한 다음엔요. 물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따로 소분해서 냉장고 보관하고 있어요.
이게 쉽게 하려면 그냥 식초에 헹궈서 그 또 다이소 가면 탈수기 있거든요.
네.
그리고 확 존나 돌리면 물이 다 빠져요. 그 상태에서 이제 키친타올 깔고 오늘 쓸 정도만 깔고 또 키친타올 깔고 오늘 쓸 정도만 깔고 이렇게 하면 진짜 오래 씁니다. 그 다음에 오래된 락토핏은 제가 버리겠습니다. 쓰레기통 이건가요?
아, 네.
얘는 월드슬로. 귀이개는 또 버리겠습니다.
아, 이게.
이게 진짜 정리 정도만 잘 되잖아요. 그러면 방문 포장도 늘고요. 홀 손님 늡니다 실제로. 손님들도 알아요, 가게가 더러운 거. 근데 차라리 그 가게가 더러운 것보다 그 깨끗한 자기 집에서 먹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큰 거예요. 차라리 안 보겠다 이거지. 고객이 이게 멍청하지 않거든요. 고객도 똑똑해요. 주문 들어온 거죠.
네.
배달인가요?
네, 배달.
지금 16,000원짜리 들어오면 <laughs> 솔직히 안 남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차라리 최소 주문을 올려야 돼.
최소 주문을.
한 25,000원 올려버리세요.
아,
우리는 장사라는 건 이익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익이 안 남고 퍼주면 어떻게 해요? 나만 망하는 거야.
근데 지금 16,000원 팔면 아예 안 남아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한 800원, 1,000원 남겠지 이제. 최소 주문을 올리면 사람들이 반감도 하겠지만 기대도 해요. 뭔 자신감이야? 그렇게 해서 퀄리티가 높은 걸 주래. 16,000원짜리 하나 팔면 서비스 나가는 금액이 한정돼 있어요. 근데 25,000원짜리 30,000원짜리 팔면 서비스를 막 줘도 돼. 그런 경우에서 생기는 거야.
아.
맞아, 사장님?
네. <laughs> 맞습니다.
일단 시급한 건 청소. 이 접시가 있어. 그럼 접시 옆에 이게 뭐야? 페브리즈 같은 거네? 이것도 있는 거 이상하고. 그럼 얘는 여기 이거 깔았어요. 그럼 여기는 왜 안 까냐 이거야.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쓰레기통을 사왔어야 돼. 가게에 쓰레기통이 없네.
근데 이 고구마를 키우시는 건가요?
아, 그거 아빠가 농사 지어준 건데 너무 많이 보내줘가지고.
아.
오늘 저녁에 군고구마 장사라도 해야 되겠다 이걸. 사장님의 마음은 알 것 같아. 이 핫팩을 추우니까 들고 가라 이거야. 근데 이건 밭드잖아, 냉장고에 쓰는. 심지어 밭드가 깨끗하지도 않아. 이러면 이 마음은 알겠는데 이거는 무슨 의미냐 이거지. 이 더럽잖아요 이게 지금. 다 녹슬고 지금 봐봐요. 다 녹슬고 마늘가 찐득찐득해. 그럼 어떻게? 차라리 다이소에서 이런 거 하나 사오라 이거지. 얘 뭐, 얘 붙이다 안 붙이다. 그냥 쓰레기통 차를 갖고 와가지고 싹 버릴까요 우리 그냥? 그러면 공간이 확보가 돼요. 제가 볼 때는 여기 있잖아요 이거 뭐 싱크대를 여기다 설치하든 이걸 키우든 하면 이 공간이 해체쇼하는 작업이 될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이거 뜯고 해체쇼 할 때 사람들이 보라고 뭐 인사라도 해체하면서 진행하면 안녕하세요 손도 흔들고 보는 거예요. 그 밖에서 우와 진짜 써네 하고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가로막힌 데서 여기 백날 썰어봐야 누가 봐요.
네.
그 여기도 너무 개판이잖아. 차라리 이런 옷, 유니폼 이런 것들은 저쪽에다가 보관을 하는 거야. 아니 이 옆에다가. 오늘 여기 시급한 건 창고를 두 개 만들어야 돼요. 어떤 창고? 홀에서 전혀 사용되지 않을 것 같은 공간. 근데 여기라고 하기엔 여기가 너무 유리해서 아까워요.
아, 원래는 여기가 원래 다 창고였어요.
근데 그러면 뭐예요? 왜냐면 에어컨이 여기는 이제 죽은 도시 같아. 근데 이걸 한 이유는 뭐예요? 손님 많아서?
이제 원래는 여기 원래 창고였을 때는 제가 가게 숙식을 <laughs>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지내다가 이제 월세방 하나 구해서 이제 거기서 생활하다가 이제 여기 있는 거 짐을 계속 천천히 집에 가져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냥 하루를 딱 가게 닫는 날 없어요? 한 달에 매주 수요일에?
수요일에.
그럼 수요일에 딱 나와서 그냥 오늘 나는 한 달 동안 안 쓴 거를 버린다.
네.
저는 2주거든요. 2주 동안 안 쓰면 싹 다 버립니다. 무조건. 그러면 가게에 정리할 게 별로 없어요. 왜냐, 맨날 쓰는 거밖에 안 남아요. 이제 거기서 정돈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져가야 가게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솔직히 이 정도까지 오케이, 아주 손님들을 위해 잘 해놨어요. 그런데 여기만 잘 해놓으면 뭐예요? 이 눈앞에 대형 폐기물 스티커가 있고 이 왼쪽에 전기하시는 분이나 쓸 새 장갑, 3M 장갑도 있죠. 그럼 이 안에 택배, 말도 안 되는 냄비 뭐 이런 쓰레기 잡다구리가 다 있어요. 근데 밖에 저거 다 보여요. 그럼 이걸 하는 이유가 없다 이거지. 그럼 이거 다 치워버려요.
어,
이거는 홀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근데 홀이 손님 지금 있어요?
아니 없어요.
없으면 이거 왜 하냐고. 그럼 이거 이렇게 해놨다가 이거 그대로 다시 넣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어때? 이거 자체도 너무 더러운 거예요. 얘가 지금 깨끗해 보여요? 손님이 들 건데 난 이거 절대 안 들어요. 일단 배달기사 부르죠.
아, 여기 앉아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가려지니까 여기를 그냥 아싸리 막아버리고 창고로 쓰는 거예요.
아, 여기
얘가 원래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왜 칸막이를 왜 하려고 그랬어요?
저희 형이랑 좀 얘기하다가 이렇게 앉아있다 보면은 여기랑 최초님이랑 마주보는 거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막으려고.
아니 그거는 손님이 있을 때 얘기잖아요. 손님이 여기도 앉고 여기도 앉고 여기도 앉고 저기도 앉아야 불편한 거지. 그리고 맛있잖아요? 손님이 바글바글 하잖아요? 더 좁아도 돼. 테이블 더 많아도 돼. 더 쪼개도 돼. 근데 그거는 잘 됐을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잘 됐을 때만 생각한다고. 안 될 요인을 다 없애야 돼요. 그러면 테이블을 딱 하나, 둘, 셋 저였으면 두 개만 합니다. 다 버려요. 테이블 다 버리고 의자 다 버려요. 그리고 이거 쓰지 말고 이거 차라리 이런 걸로 해서 그냥 딱 테이블 두 개 나머지 다 버려요. 과감하게 버리고 이 두 테이블에만 신경 쓰는 거예요. 오늘 이 두 테이블을 만석 채운다. 나는 오늘 이 두 테이블 만석 채우지 못하면 집에 가지 않는다. 이 정도 정신으로. 그러면 이 두 테이블에게 온 신경을 쓰는 거야. 이 사람이 먹다가 혹시 뭐 락교가 부족한지 초생강이 부족한지, 그럼 가서 실례합니다. 혹시 초생강 부족한 것 같은데 제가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많이 먹었어. 그러면은 뭐 서비스를 그때 주는 거야. 뭐 새우튀김 하나 튀겨가지고 아, 초생강 드시면서 혹시 새우튀김 같이 드시면은 진짜 맛있는데 오늘은 공짜입니다. 이러면 내일 또 오시겠죠? 하고 가면 돼. 근데 이런 넉살스러움이 없잖아요. 홀 장사를 포기하셔야 돼 이제는. 옷도 보시면 이거 제 유니폼이거든요. 실제로 제가 장사할 유니폼. 옷도 보시면 검은색 알겠지만 검은색은 단점이 많아요. 봐봐요. 흰색 조금 튀면 난리 납니다.
네, 맞아.
그래서 저는 이 청색 남방, 이게 실제 내 유니폼인데 여기에 카키 색깔 앞치마를 매요. 검은색은 매지 않아요.
네, 오늘 빨아왔는데.
이래 된다고. 아무리 빨아도 결국 뭐야, 밀가루 하나 튀면 안 빤 것처럼 돼버린다는 거야. 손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야, 연어초밥 잘합니다 이게.
예.
연어초밥.
두 분이세요?
네, 예약, 네이버 예약했거든요.
아, 네네.
아, 그럼 제가 정리하고 있는데 그럼 자리 이쪽으로 제가 안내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오늘 저희가 뭐 유튜브 같은 걸 찍고 있어서 애기가 원하는 거를 제가 서비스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너무 비싼 거 고르지 말고.
예약하신 걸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네네.
네.
그럼 될것 같아요.
수저는 제가 한번 세팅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냥 꺼내봐.
오늘 날이 그래도 막 그렇게 춥지 않아가지고
예, 네네. 다행이에요.
맛있게 준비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재즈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제가 너무 침묵일까봐 제가 틀었습니다.
네.
혹시 우리 친구 원하는 노래 있으면 틀어달라 해도 돼.
없대요, 없대요.
혹시나 서빙을 나가야 될지도 모르니까.
없네. 뭐야? 테이블 두 개인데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혹시 여기 음료수 중에 콜라, 사이다, 환타 중에 뭐 좋아하실까요?
콜라요.
콜라 드릴까요?
뭐 찾으세요?
깨끗한 잔이요. 요거 잠깐만 우리 드시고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500m 지하 암반수 같은 정수기에서 떠왔습니다.
아, 여기 물이 저기구나. 네, 감사합니다.
물 셀프 아닙니다. 이제.
예.
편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네.
솔루션 안 되겠는데? 너무 개빡쳐서 <laughs> 진짜 너무, 와, 너무 화가 나는데? 아, 일단 어디 앉을까요?
네.
와, 근데 그냥 하지 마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장사. 설거지 해놓은 꼬라지 다 마음에 안 들고, 뭐 애기한테 뭘 서비스로 주고 싶어도 잔이 깨끗한 게 하나도 없어. 손님이 오든 가든 신경도 안 쓰고 손님한테 뭘 주는 서비스 개념도 없고, 못해도 수저라도 놔드려야지. 앉아서 주구장창 뭐 예약했으니까 기다리면 된다? 아, 진짜 하는데 화가 나가지고 씨. 글러브 사오세요. 야차로 해야 되겠다 진짜. 와, 여기 보니까 저분이 하는 것 같진 않고 마케팅 업체를 쓰던지 누가 이 가게를 관리해줘서 여기 수원 맛집이라든지 이 동네 맛집을 치니까 상위에 랭크가 뜨긴 떠. 그럼 사람이 일단은 그걸 보고 올 거 아니에요. 왔는데 실망밖에 안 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기대에 찬 게 있을 수가 없어. 가장 쉬운 오늘 온 손님이 내일 오는가가 영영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접는 게 돈을 버는 거니까 빨리 접으라고.
아,
진짜로 저분은 접어야 돈을 벌어요. 제가 사실 여기 지금 우리 오픈 때부터 계속 있었잖아요. 지금 점심시간 끝나가는데 배달 하나 홀 한 팀 왔어요. 그럼 오늘 예상 매출이 가늠이 됩니다. 10에서 20 사이에요. 근데 거기 오신 분들이 내일 다시 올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런 사람일 수도 있잖아. 지금 이 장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 사람 있잖아요.
음,
지금 접어야 되는 타이밍인지 아니면 이걸 이끌어 나가도 되는 건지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운영만 잘한다고 했을 때 매출이 많이 오를 수 있는 환경인 거예요, 지금?
제가 있으면 저 상태에서 한 일주일 딱 닫고 재정비 딱 하고 3주만 장사해도 매출 한 2천 찍을 것 같아요. 그만큼 2천만 원치만큼의 하면 안 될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나는 좀 이따 가가지고 장사를 접는 게 어떠냐고 물어보고, 근데 너 하겠다 그러면 이제 받아 적으라.
네.
그래서 10가지만 제대로 해달라고. 물론 제가 하는 방법이 다 맞다고는 생각하진 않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10년을 했는데 결국 매출이 올랐어요. 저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매출 안 떨어졌어요. 코로나 때도. 저는 그 정도 검증된 증거라도 있잖아요. 내가 해보니 매출이 오르더라 이거야. 근데 그게 보이는데 왜 안 하냐고요. 지금 얘기하면 되잖아. 혹시 저한테 장사 솔루션 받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세요. 진짜 솔직하게 해드립니다. 매출 무조건 상승기를 탄다고. 왜? 생각보다 많은 걸 놓치고 있다고. 근데 그걸 본인만 몰라요. 우리 사장님 본인만 몰라. 본인만. 가셨습니다. 다시 들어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제가 다시 왔습니다. 시간 잠깐 되세요?
아, 네.
일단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해보세요. 혹시 근데 사장님 이제 궁금한 게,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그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내가 이거를 계속 할 것인가 아니면 이걸 접을 것인가, 혹시 이 기로에 있는지가 궁금해요.
아, 저는